지금 여러분은 부산의 목소리 자갈치 아지매를 듣고 계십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아지매 방송을 들으이소. 함께 목소리를 내주이소.
작년에 사람들이 만났다 하면 부동산 얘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의 관심도 뜨거웠고 집값도 많이 오르고 그랬지요. 아유, 우리 서민들 집장만 하기 너무 힘들어지는 것 같아서 걱정이 많았는데 그래도 올해는 부동산 제도가 많이 달라진다 하던데 좀 나아질까요? 올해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한번 잘 챙겨보입시다.
예, 동의대 부동산대학원장 강정규 교수 스튜디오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내 집 마련과 관련된 얘기를 좀 짚어보겠습니다. 민영주택의 신혼부부 특별공급 소득 기준이 상향된다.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언제부터 대상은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
예, 지금 올해 같은 경우 무주택자들의 내 집 마련이 여전히 좀 힘들 가능성이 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무주택자분들이 조금 그래도 관심을 가지시고 내 집 마련의 기회로 삼아야 될 것이 결국은 새 아파트 분양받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네.
음,
좀 보여지고 있고요.
네.
그 새 아파트 분양받는 방법 중에서도 특히 무주택자분들 중에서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시는 분들, 그다음에
예,
네.
신혼부부, 그리고 다자녀 가구 같은 분들에 대해서 일정 물량을 먼저 우선 공급해주는 그런 제도를 우리가 특별공급제도라고 합니다.
네. 네.
이 특별공급제도가 있었는데 그동안에는 소득 기준이 있어가지고
그렇죠.
예.
음,
소득이 너무 높으신 이 특별공급 대상자들은 청약조차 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이
예.
예, 예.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1월 1일부터는 이 특별공급 제도에 따른 소득 기준이 좀 완화가 돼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신혼부부인 경우에는 도시 근로자 월평균 소득 4인 기준으로 현재 한 620만 원 정도 되는데 그 620만 원의 160%까지 해당되는 자들도 결국은 특별 공급을 받을 수 있도록 소득 기준이 완화가 됐다.
음, 예,
그러니까 금액 기준으로 따지면 그동안에는 한
네.
음,
8천만 원 내외 정도의 금액이 넘으면은 연간 소득이
네.
예.
이 특별 공급 청약을 못했었습니다.
예.
음,
그런데 이번 완화가 돼서 소득 기준이 한 1억이 좀 넘더라도 청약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바꿔줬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부부 합산 말씀이시지.
그렇습니다.
4인
네.
예.
기준으로.
네.
그럼 신혼부부는 그렇고 생애 최초 특별 공급 소득 기준은 어떻습니까?
예, 이 생애 최초도 결국은 특별 공급 제도의 대상자 중에 한 분이신데요.
예.
이분들도 똑같습니다. 그동안에 소득 기준이 너무 낮다 보니까는 조금 좀 벌이가 괜찮으신 분들은 청약을 할 수 없었는데
네. 네.
음,
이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들에 대한 소득 기준도 완화가 돼서 도시 근로자 월 평균 소득의 160%, 지금 한 4인 가족 기준으로 620만 원 정도가 월 소득이다 보니까는요.
음.
그거에 160% 해당되는 분들, 연소득으로 따지면 1억 좀 넘는 분들까지도 역시 생애 최초이신 분들은 특별 공급 제도를 통해서 새
음.
네.
아파트를 먼저 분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게 지금 이 말씀 들으면 각각 좀 제각각 반응이 다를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냐면 아니 1억이 넘는 사람들이 <laughs> 이제 아, 이런 특별 공급 대상이 돼도 돼?
그렇죠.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 나는 그 1억이 넘어도 지금 뭐 집 살 수 있는 돈이 안 되잖아요.
네.
<laughs> 아무리 벌어도. 그런 분들은 또 이런 것들을 한번 이용해 볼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이렇게 바뀝니다. 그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아파트 당첨자 최소 2년 이상 실거주를 해야 합니다. 이게 언제부터 적용되는 거죠?
예, 올해 2월 19일부터 청약이 이루어지는 단지에서 아파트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경우에는 거주 의무 기간이 새로 신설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흔히 우리가 이제 우리 부산 지역에서는 민간들이 지어지는 그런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걸 우리가 민간 택지 또는 민간 공급 아파트라고 얘기하는데 이 아파트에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을 경우에 최소 2년에서 최대 3년까지 반드시 거주 의무 기간을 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정해졌고요. 특별한 사유, 이사라든지 근로 또는 취약 같은 것들로 인해서는 거주 의무 기간이 예외받는 경우는 있지만 이 거주 의무 기간을 거주하지 않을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것이 올해 2월 19일서부터 적용된다라고 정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당첨돼가지고 뭐 우리 말한 갭 투자한다고 그러니까 전세 받아가지고 바로 넣으면 이건 불법이라는 거예요.
네. 음. 음.
이제부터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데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니까 얼마가 될지를 몰라서 집 사가지고 이렇게 분양 받아가지고 뭐 몇 억씩 이렇게 받고 이거 벌금 내지 뭐 이랄까 봐 또 그런 것도 걱정이네. 어찌나 요리조리 잘 빠져나가는지.
그렇습니다.
그런 거 알려주면 안 된다니까요.
아유 참 예. <laughs> 아이고 저보다 훨씬 고수들일 텐데 뭐 어쨌든 간에 제발 좀 예 그런 거는 <laughs> 안 했으면 좋겠고 예.
하지 마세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된다는데 이거는 어떤 내용입니까?
예, 지난해 발표한 주택임대차 보호 3법에 의해서 새롭게 시행되는 제도인데요.
네.
올해 6월 달부터 주택 전월세 계약을 하게 되면은 해당 계약 사항을 임대차 계약 당사자, 즉 집주인과 세입자가 공동으로 30일 안에 시군구청에게 공동으로 신고를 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네.
계약 당사자, 임대기간, 보증금, 임대료, 그다음에 중도금, 잔금 납부일까지를 모두 기재하여서 신고를 하도록 되어져 있고요. 임대료 등이 바뀐 경우에도 30일 이내에 신고를 하도록 하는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대차 신고제도 역시 30일 이내에 신고하지 않았을 경우나 거짓으로 신고하게 되면은 계속해서 과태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과태료가 부과가 되도록 되어져 있고요.
음.
그리고 오피스텔과 고시원 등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신고 대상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올해 6월부터 아직까지 구체적인 시행 일자는 나오지 않았는데 6월서부터 이 전월세 신고제가 되면서 새로운 또 세입자와 집주인의 의무사항이 하나 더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집주인 입장에서는, 예, 임대인 입장에서는 본인의 이게 소득으로 잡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거 신고를 하면 이게 소득으로 잡히고 나라에서 내 이제 주머니를 들여다볼 텐데, 그러면서 오히려 좀 싼 집들이 그 전에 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예, 일단은 이 뭐 전월세 신고제가 뭐 지금 말씀하셨던 이 어떤 그 통계적인 것들에 대한 기능도 있지만은요. 또 이미 그 다주택자분들의 경우에는 그 주택임대사업자에 대한 등록 신고를 하도록 되어져 있고
네.
네네.
또 그것이 아니더라도 이미 어느 정도 정부에서 전조사를 하고 있고 또 임대소득세에 대해서 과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되기 이전에 이미 어느 정도의 과세 체계는 되어져 있다.
음.
그렇게 봤을 때 이 전월세 신고제가 뭐 정부의 어떤 그 주택시장, 특히 전세시장의 흐름을 파악할 수는 있겠지만 과세 장치로 직접적으로 적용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리고 전세가 좀 떨어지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말씀으로 들리네요.
예.
예, 일단은 뭐 그 전에 그 실제 정부가 어느 정도의 그 다주택자들의 전세나 월세 현황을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걸 조금 더 보충한다는 차원이다라고 이해하면 좋겠고요.
이미 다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네.
과도하게 뭐 전월세에 대한 가격을 통제하기 위한 기능보다는 좀 전반적인 전월세의 흐름을 정부가 다 파악을
음.
음.
하나 마지막으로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아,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세율이 상향된다고요?
예, 올해 정말 많이 바뀌는 것 중에 하나가 세금입니다.
네.
뭐 다주택자분들 그리고 우리 부산과 같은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에서 두 채 이상의 집을 갖고 계신 분들은 뭐 지금 말씀하셨던 종합부동산세뿐만이 아니라 뭐 재산세도 올라가고요.
예, 예.
그다음에 종합부동산세도 올라가고 양도소득세까지도 올라가는데 먼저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것들을 말씀드리면 일단 세율이 올라갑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이 종합부동산세는 모두 납부를 하는 세금은 아니고요.
네.
그 9억 원 이상, 예, 그다음에 1주택자의 경우는 6억 원 이상의 공시가격에 해당되는 부동산을 특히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부과되는 그런 세금이라고 보시면 좋겠는데 지난해 7월 10일 날 발표된 대책에 의해서 일단 세율이 조금 올라갔습니다.
음.
그런데 문제는 지난해 우리 부산의 청약 조정 대상 지역이 기장군하고 중구를 제외하고는 전 지역이
남은 다, 예.
네.
지정됐죠. 그러다 보니까는 재작년에 그러니까 작년에 납부하셨던 그 종합부동산세보다도 이 2주택 이상자 중에서 올해 종합부동산세를 그대로 납부할 조건에 해당되신 분들은 지난해 냈던 것보다 배 이상 올라간다.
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음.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지난해는 종합부동산세를 안 냈는데 올해 갑자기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하신
오래 낸다.
네.
분들이 상당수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 이유는 우리 이 시간에도 이 자리에서 말씀드렸지만 공시가격이 올해부터
그쵸, 주택 공시가격이
네.
올라가죠.
올라가니까.
거기에다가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라고 해서 세금을 늘리는 기준 하나가 또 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음.
네.
세 가지가 올라가는 거죠. 세율이 올라가고 공시가격이 올라가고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지난해보다 올해 이 징벌적 조세 또는 부자세라고 지칭하고 있는 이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하신 분들이 우리 지역에서도 급격히 늘어날 것이다.
음.
음.
그리고 지난해 납부했던 분들은 올해는 종합부동산세가 정말 많이 늘었네라고 느끼신 분이
예. 두 배.
네.
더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는 내후년엔 또 늘고. 왜냐하면 공시가격이 이제
그렇습니다.
계속 오르니까, 예.
현실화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매매 가격은 올라가지 않더라도 공시가격과 공정시장 가격비율이 올라가니까는 세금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
예. 자기가 갖고 있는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예, 양도세도
네.
예.
인상되는데 뭐 이전과 비교했을 때 뭐 어떻게 달라지는 겁니까?
일단 양도소득세는 가장 세금을 많이 내는 세율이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기본세율이라 그래서 제일 양도 차익이 낮은 세금은 6% 남은 거에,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내는 세금은 42%, 남은 거에 42%를 냈는데 이게 올해부터 45%짜리 구간이 만들어집니다.
음. 음.
그래서
음.
음.
부동산 투자를 해서 10억 원 이상이 남았을 경우에는 남은 거에 45%를 낸다.
45%, 4, 5천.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고요.
음.
또 그 조정 대상 지역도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부산에 지금 기장군하고 중구를 제외한 14개 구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기 때문에 올해부터 처분하시는 분들의 양도소득세는 이 조정 대상 지역에서는 가산세가 붙습니다.
음.
그래서 다주택자인 경우는 20에서 최고 30%까지 가산세가 더 붙어서
예.
예, 예.
10억 원 이상의 양도차익이 남은 지역을 우리 지역 조정지역 대상의 집을 파신다고 했을 경우에 만약에 10억 원 이상이었을 경우는 남은 거의 75%를 세금으로 내는 것까지 바뀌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부동산을 이제 그냥 거주 개념으로, 예, 다가구, 다주택 소유한 분들은 좀 집을 내놓고 집값을 좀 안정화시켰으면 좋겠다 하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제 우리가 늘 이렇게 세금이 오를 때 얘기를 많이 하는 게 이제 실수요 1주택자 중에서 특히 고령자는 너무 피해가 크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 혜택이 좀 있습니까?
예, 그래서 정부에서 지금 고령자들에 대한 혜택은 꾸준하게 좀 드리고 있고요.
네.
고령자들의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좀 많이 있었고 또 뭐 좀 구제를 해줘야 한다는 이야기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실제 올해 그 고령자 공제율이 상당히 좀 높게 그나마 좀 다행인 것 중 하나가 좀 늘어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령자분들의 경우에는 그 보유 기간과 거주 기간이 오래될 경우에는 그 장기 보유 특별 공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내야 할 세금인데 말 그대로 장기 보유 특별 공제, 그러니까 그렇죠.
빼준다 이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 납부해야 할 세금 중에서 장기 보유 특별 공제를 최대 80%까지 적용하다 보니까는 이 고령자이신 분들의 경우는 조금 그 한 주택을 가지고 오래 사셨을 경우는 혜택이 더 많이 늘어난다.
음.
예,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올해 6월 1일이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고,
네.
그렇습니다.
예, 많은 부분에서 특히나 이제 세금 측면에서는, 특히나 부동산 세금 측면에서는 정말 많이 바뀌더라고요.
네. 지금 뭐 상당히 좋은 말씀 하셨는데요.
예.
그 6월 1일 기준으로 보유세가 부과되는 거가 됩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5월 31일 날 소유권이 이전되는 분들의 경우에는 올해 납부해야 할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하지 않는 거고, 어떻게 계약을 하다 보니까 6월 1일 날 소유권 이전이 됐어요.
음.
예.
네.
그런 분은 6개월만 갖고 있었는데 그분이 1년치 재산을 세금을 다 내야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다 내고.
그래서 6월 1일이라고 하는 그 기준일을 지금 말씀 잘 하셨는데요. 아주 잘 기억을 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항상 이제 집 살 때 그런 팁 중에 하나로 늘 그거를 제일 처음에 꼽더라고요.
그렇습니다.
<laughs> 6월 1일 전에 계약을 해라 하던데.
네. 네.
근데 항상 저희 방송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요렇게 세율을 올리고 또 누군가는 공제해주고 요런 모든 게 이제 사실은 집 없는 사람들 집 가지는데 이게 좀 유리할까? 요게 제일 걱정이거든요.
네, 일단은 그 작년 7월 10일 날 워낙 강력한 부동산 규제 정책이 나왔고 그 규제 정책의 그 대부분이 이 세금을 강화한 쪽으로 갔기 때문에 지금 6월 1일 되면은 이제 세금이 늘어나는 기준이 된다고 봤기 때문에
네.
예.
6월 1일 이전에는 다주택자 그리고 특히 법인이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 그런 법인의 물량이 좀 나올 것으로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러한 것과 더불어서 코로나로 인한 뭐 여러 가지 경제가 좀 안 좋은 거로 인한 그 소득 감소 또 그로 인한 수요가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주 부산 지역의 경우는 일부 지역을 제외하고는 조금 가격이 조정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내 집 마련을 좀 하시겠다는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새 아파트를 분양받는 방법이 제일 좋고요.
네.
네.
그게 안 되신 분들의 경우에는 좀 아주 가격이 높게 올라가거나 또 비싼 지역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은 여러 가지 여건상 가격이 좀 조정을 받으면서 물건이 상반기에 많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음.
상반기에. 그러니까
예.
네.
6월 1일 전에 많이 나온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선택의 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조금 적극적으로 집을 사셔야겠다는 분들은 좀 나서시는 것들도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예.
예.
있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동의대 부동산대학원장 강정규 교수였습니다.
마침내.